기찬말 친구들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의 기찬말 소식 전해드릴게요. 기찬말 중고등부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오전 9시 비전홀에서 대면 예배와 온라인 실시간 예배가 함께 드려지니 모두 교회에서 유튜브에서 만나요. 현장 예배 참여 시 선생님들의 안내에 따라 방역 지침을 반드시 준수해주세요. 온라인으로 실시간 예배를 드리는 학생들은 집에서도 온라인으로 헌금을 함께 드릴 수 있어요. 기찬말 6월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친밀해지는 우리 기찬말 중고등부가 되길 소망합니다. IL에서 신입 멤버를 모집합니다. 아래 내용과 단톡방 광고를 잘 살펴보시고 기찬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려요. 기찬말 시그널 둘째 주 미션은 서로 기도 제목과 은혜되는 성경 구절 나누기입니다. 기찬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려요. 기찬말 포토제닉 상! 비전홀을 꾸며놓은 포토존에서 인생샷을 건져주세요. 자세한 내용은 단톡방 광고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기찬말 광고는 여기까지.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과 함께 만나요.